lottotv.
안녕하세요. lottotv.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천백삼십이 회 육사오 로또티비입니다. 어, 오늘 수요일이고요. 어, 네 장 구매했습니다. 네 장. 네 장 구매했는데 모르겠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뭐 숫자는 괜찮게 보이네요. 뭐 큰 것까지는 생각하지 않고 뭐 작게 뭐 숫자가 조금 잘 붙었다고 해야 하나? 그 정도입니다. 그 정도. 네 장이에요. 이거 월요일날 했어야 하는 건데 어, 어, 지난주죠. 지난주 모의 추천번호입니다. 모의 추천번호. 지난주 모의 추천번호다. 어, 본 추첨에서는 첫 번째가 이십칠 번 나왔고 모의 추첨에서는 사십삼 번이 나왔습니다. 사십삼 번. 이렇게 보시면 쉬울 것 같아요. 한번 쭉 보시고 자, 넘어갈게요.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네 장을 구매를 했는데, 네 장을 구매를 했는데, 뭐, 삼수가 딱 생각이 나야 하는데, 잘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십육 번 있고, 뭐, 삼십사 번이 있었던 것 같고, 뭐 이외에도 뭐 이십 번 있고, 뭐 사십 번, 이렇게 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자, 바로 갈게요. 바꿨죠, 이거. 자, 지난주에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난주에서 이렇게 나왔죠. 이번 주는, 이번 주, 아, 이번 주 이쪽 한 번 더 가죠. 이쪽 한 번 더 가고, 어, 이쪽도 한 번 더 가긴 가는데, 이렇게 갑니다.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등 당첨 대박 나세요. 아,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 나세요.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여기는 십육, 삼십이, 삼십팔입니다. 십육, 삼십이, 삼십팔이고, 자, 삼천삼백육십칠 장입니다. 삼천삼백육십칠 장. 이거 중박집이에요, 중박집. 제가 동선이 좀 그래가지고 가던 길, 길 따라 가다 보니까 동선이 중박집에서 구매했습니다. 중박집에서. 중박집에서 구매했어요. 삼천삼백육십칠 장, 오늘 수요일이고요. 수요일. 네 장 구매했습니다. 네 장. 네 장 구매했어요. 자, 십육, 삼십이, 삼십팔. 랜덤 숫자 잘 보시고, 랜덤 숫자 잘 보시고. 자, 여기 칠 번 두 개 있고요. 칠 번 두 개. 그 다음에 다른 숫자는 안 보이고, 겹치는 숫자 없죠. 사십 번, 사십삼 번, 삼십칠 번, 삼십오 번, 삼십 번 이렇게 있네요. 십삼, 십사, 십육 이렇게 있고, 팔 번, 이 번, 구 번, 사십 번, 삼십오 번, 삼십칠 번, 사십삼 번. 자, 이십이 번이죠. 이십이 번, 이 번. 이 코스가 있어가지고. 자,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십육, 삼십이, 삼십사예요. 십육, 삼십이, 삼십사. 어, 랜덤 숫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또 칠 번이 있네요. 칠 번이 있고, 어, 사십삼 번도 있고, 삼십오 번도 있고, 뭐 이십일 번도 보였던 것 같고, 십삼 번도 보였던 것 같고요. 자, 십일 번 두 개 있습니다. 십일 번 두 개. 십일 번만 두 개 있습니다. 십일 번만 두 개. 삼, 사, 삼, 오, 삼, 육. 삼 번이죠. 삼, 사, 삼, 오, 삼, 육. 자, 여기는 이제 십 번대 십이 번, 그 다음에 십오 번, 십삼 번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십일 번, 십삼 번, 십육 번. <laughs> 이렇게 됩니다. 자, 삼, 육, 칠, 삼, 육, 칠, 삼, 육, 칠. 단번대 삼, 육, 칠. 자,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진짜 <laughs> 살면서 오늘이 제일 더운 것 같아요. 올해가 제일 덥고 또 오늘이 제일 더운 것 같고, 아닌가? 그때 삼 일 전인가? 그때가 제일 더웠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오늘은 아니다. 아, 삼 일 전인 것 같아요. 삼 일 전인가. 자, 확인 다 하셨죠? 십육 번, 삼십이 번, 삼십사 번이에요. 고정수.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죠. 세 번째. 자, 이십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이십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이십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영부스네요, 영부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대박나면 참 좋겠어요. 자, 랜덤 숫자 한번 볼게요. 랜덤 숫자. 자, 삼십칠 번 여기 있고, 맨 첫 장에서 삼십칠 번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사십칠, 칠 번은 또 있고, 자, 십오, 십육, 어, 십팔, 십구, 십칠 번 없고, 사 번, 팔 번, 이십팔 번, 팔 번, 십팔 번, 사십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사십삼 번. 자, 이십구 번. 천천히 보시고요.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대박 나시면 참 좋겠어요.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이십 번, 삼십이 번, 사십 번이었습니다. 랜덤 숫자 확인하셨죠? 자, 넘어갈게요. 자, 마지막이죠. 삼천삼백칠십 장, 삼천삼백칠십 장. 자, 고정수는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어, 사십 번이에요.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사십 번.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사십 번. 자, 랜덤 숫자 잘 보시고. 자, 삼십오 번 두 개나 있네요. 삼십오 번. 자, 사십오 번 있고. 자, 여기는 또 칠 번. <laughs> 칠 번 두 개. 자, 칠 번 두 개 있고. 삼십일 번. 삼십일 번 두 개. 자, 이렇습니다. 육칠팔, 육칠팔, 육칠팔.
십 번, 십일 번, 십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사 번, 삼십이 번, 이십삼 번, 거꾸로 읽으면 삼십이 번이죠. 삼십이 번, 이십삼 번. 자, 랜덤 숫자 잘 보시고, 앞서 말한 것처럼 우리 구독자 선생님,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등 당첨 대박 나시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면 좋겠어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일단 전체적으로 보시고 함께 보는 것도 숫자가 튀어나올 수가 있고 다르게 패턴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잘 보세요. 음, 삼십삼 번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두 개 있고, 여기 삼십오 번 있고, 여기 삼십오 번 있고, 이쪽은 없고, 이쪽이 두 개 있고, 삼십칠 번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두 개 있고요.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날씨가 더우니까 <laughs> 건강 유의하시고요. 물을 충분히 드세요. 목마르지 않다고 하더라도 조금 조금씩 물 드셔야 합니다. 아, 오늘은 뭐, 몰라, 설사 안 될지언정 좀 숫자가 좀 잘 붙은 것 같은데 까봐야 아는 거니까. 자, 그렇습니다. 날씨는 덥고 <laughs> 아, 이거 참. 삼십 번, 사십 번은 여기 있고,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어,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뭐 유튜브 조금이라도 돕고 싶으면 멤버십 회원 해주시거나 뭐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laughs> 어, 후원, 그 후원이나 멤버십 영상은 멤버십 영상만 볼, 볼 수 있어요. 멤버십은 멤버십 회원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칠게요. 구독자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